저도 외국이다 보니까 처음 보는 꽃들이 이렇게 플랜트에다 해가지고, 근데 굉장히 오래된 나무 같아요. 그 줄기를 보니까 꽤 오랜 나무, 오래된 나무를. 응. 아, 이거 나무 줄기가 특이하네요. 수피가. 수피가 얘도 좀 오래된 나무고 수피가 또 특이하네요. 저도 이제 십이 번지 가볼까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 원형이 정말 저의 팔보다도, 팔보다도 더 큰 나무예요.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된 나무고, 가시면은 여기 이제 이쪽 코스로 해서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클 수도 있네요. 그냥 잡초처럼 자라는 애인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Dat dat dan die kant.
우와, 어마어마하네요. 정말 이게 나이를 몇 살 먹었는지 수백 년 된 나무인데.
음.
동물의 천국이네요. 애들하고 애들하고 동물의 천국.
우와.
와우. 와. 어, 이 멋있는 서울의 흔적. 이게 진짜 센트럴 파크 저리 가라네요. 우와. 단풍나무 정말 이렇게 큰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단풍나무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래, 안 돼. 그래서 저기 된다니까 눈 타고. 저 뿌리가 엄청나네. 그래서 그 근처를 다 찍어야 되네. 나무라고 우리가 보통 하는 나무가 있는데 이거면 크리스마스 카드를 엄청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이 가시가 있어서 따가워요. 그래서 이제 열매가, 빨간 열매가 열리면 이제 겨울이 다가온다는 얘기죠.
카메라를 보고 말해야 돼, 엄마.
어, 겨울이 다가온다는 얘기죠.
음. 렌즈.
와, 어, 얘기해?
응.
어. 너무 넓고 하다 보니까 앞팀하고 뒷팀하고 간격이 있어서 뭐 사세, 뭐 사적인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 곳곳에 이렇게 나무가, 나무 의자나 벤치가 있어서 얘기하면서 쉬었다 가면 정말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 드네요. 편안하고 전부 녹색에다가 이 시야도 밝아지고 눈도 밝아지고 또 마음도 굉장히 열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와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네요. 나뭇잎에 무늬가 있는 거네요.
아, 꽃이 아니고?
꽃이 아니에요. 꽃이 지금 필 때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아까부터 꽃이 아니다.
음,
나무에 곤충들을 꼬셔서 수정할 때가 아닌가.
아, 그렇구나.
잠깐 있어 보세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나를 좀 찍어줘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다양한 수국들이 아직도 있네요. 우리는 수국이 지금 다 졌는데 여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수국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조금만 돌아가 보면 잠깐 보시면 이 나무에 이렇게 무늬가 있어가지고 마치 꽃이 핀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아주 아름다운 나무가 있죠. 수형도 좀 늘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있고 너무 사람들이 아무, 아름답게 이거는 사계절 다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인 것 같아요. 저 뒤에 보면 또 밤나무 꽃이 폈네요. 지금 피네요. 저 위에 밤나무 꽃 같아요. 이렇게 피고 있고, 정말 저쪽에 또 보면 우측에, 우측에 있는 게 안개나무인데 우리나라에 안개, 안개 같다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졌는데 여기는 지금 안개꽃이 우측에 있는, 우측에 있는 나무 그리고 더 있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안개나무라고 해서 안개가, 안개, 안개 같죠, 안개. 그리고 잎사귀를 보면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예뻐요. 잎사귀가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뾰족한 잎사귀가 아니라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런 예쁜 잎사귀를 가지고 있어요. 저기도 지금 수국이 영상을 하나.
어, 찍어. 말했, 말해.
음. 어, 여기 정원, 지금 장미의 정원이네요. 다양한 장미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또 철골이 되게 인상적이네요. 나는 이 철, 철골이 되게 인상적으로 돼, 좀 예술작품처럼 돼 있어서 이렇게 있고, 장미도 이게 원종처럼 정말 예쁘죠? 겹이 아니더라도. 네. 저 보라색 꽃도 지금 베이비 핑거 꽃은 끝났지만 그 진분홍 꽃이 아주 색깔이 좋네요. 해당화 열매 약, 약으로도 쓰고 많이 쓰이는 건데 시원하고 좋네요. 울려요. 와, 들리시나요? 울려요. 울림이. 와, 애들 좋아하겠네요. 와, 해당화가 있네요. 해당화 꽃이. 해당화 지금 꽃이 다 지고 열매가 빨갛게 이제 맺히고 있어요. 음, 특이한 또 다른 종자의 장미가 있고요. 장미가 지금은 많이 진 것 같아요. 저쪽에 좀 피어 있고 아무래도 시기적으로 좀 꽃이 많이 졌는데, 저는 이 그림에처럼 이 철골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덩쿨이면서도 예술작품처럼 매년 피니까 이쪽에도 또 향이 좋아가지고 여기까지 다 향이에요. 아, 음, 찔레. 이건 겹으로 꽃이 이렇게, 아까는 호시였는데 이렇게 겹꽃이 예쁘죠. 그리고 찔레, 하얀 찔레가 둘이 잘 핑크랑 잘 색이, 세우기 어울리네요. 어, 이 색깔도 이쁘고 노란 색깔도 있네요. 노란 색깔 보이시나요? 자, 이제 우리 화려한 온실로 좀 가볼까요? 아, 이거 전체로 찍는 게 멋있겠네요.
너무 아름다운 장미들이네요. 너무 예뻐요. 좀 더 일찍 왔으면 더 예뻤어. 이것도, 이것도 너무 예쁜 장미 같아요. 작은 사이즈지만. 이거
응.
천천히 가는 그거겠지? 슬로우 라이프. 호랑가시 나무가 나오네. 수고, 수고도 안녕. 제일 이쁜.
어, 너무 흔들.
쭉 가면 돼. 이 나무까지. 음. 규칙이 좀 하셔야 되는데. 그러네. 아, 지금. 가자, 가자, 이제. 이쁘다. 그지? 저 앞에 원추리가 아주 예뻐요. 저 보라색 꽃 한번 찍고 갈까? 저 보라색 찍, 찍고 갈까요? 저기, 버들 마편초. 내가 조금 더 와서 찍어야겠어.
응.
이쪽으로 와요, 여기. 거기 있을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직, 아직 있느라고? 여기 엄청난 곳이죠. 너무 커서 찍을 수가 없다. 그렇게 찍어야 되니까 진짜 슬로우 모션이.
어, 엄청 커. 와, 와, 와.
유성이야, 유성이. 이게 한려수 같은데? 이게 이름표 있다. 그지? 참, 그 자르지를 않고 밑에서부터 얘네들은, 미국 애들은 저렇게 남기지.